그 기사의 뉘앙스를 보면 전한길 대표가 김문수 후보 앞에서 장동혁을 막 지지했는데 김문수 후보가 무표정하더라. 내심은 웃고 있을지도 몰라요. 사람이 무조건 사랑받는 게 좋은 게 아니야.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가에 따라서 사랑받는 게 사실은 그게 수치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전한길 후보가 장동혁 후보를 지지하면 할수록 오히려 김문수 후보한테 유리해요. 극우파들 사이에서도 전한길이 너무 수치를 떨고 너무 나대잖아. 자기가 나서야 될 때 안 나서야 될 때 모르고 막 나타나서 나대면 그걸 우리가 수치라고 하거든. 너무 수치가 심하니까 오히려 손절하려는 우파들도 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야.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해주면 그 사람이 무조건 좋아할 거라고 착각하는 분들 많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내 존재가 품격이 있고 수치를 알아서 인격이 있고 인간 마음일 때, 진실하고 멋질 때 사랑해주면 좋아하지, 내가 수치 자체야. 나설 때 안 나설 때 모르고 푼수떼기야. 그런 사람이 내가 좋아하면 그 사람은 오히려 같은 수치로 비칠까 봐 옆에 오지 마 이럴 수 있는 거거든요. 사람은 자기 존재의 인격으로 살아요. 수치를 인정해서 과하지 않을 때 사랑의 존재가 되는 거야. 그냥 같이 있어도 남을 빛나게 하고 자기 자신을 빛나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같이 있으면 오히려 수치 때문에 아우 너 때문에 내 인격도 깎여 이런 사람도 있어요. 마음을 인정하지 못할 때, 극단적일 때 수치가 되지. 그래서 오히려 이번 당대표 선거에서 전한길 후보가 장동혁 후보를 지지하니까 아, 김문수는 극우가 아니구나 하면서 극우 이미지를 조금 벗게 돼서 오히려 유리한 거예요, 김문수한테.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